목포경찰서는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 동승자 두 명을 숨지게 한 열아홉 살 A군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군은 오늘 새벽 영 시 십 분쯤 목포시 용해동 한 도로에서 취중에 차량을 몰다 가로수를 들이받아 함께 탄 동갑내기 친구 두 명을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운전면허 취소 수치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산업통상부가 주관하는 이차전지 소재 부품 시험 평가센터 공모사업에서 탈락한 전라남도가 평가기준 개정을 건의하는 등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전라남도는 최근 이차전지 소재 부품 시험 평가센터 공모사업에 충청북도가 선정된 데 대해 평가위원들이 미래 성장성 등 국가 균형발전 요소를 고려하지 않았다고 반발했습니다. 전남도는 정부 공모사업 선정평가에 국가 균형발전 지표가 적용되지 않으면 기업 집적도가 높은 수도권과 충청권이 유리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라남도 동물위생시험소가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아프리카돼지열병 정밀진단기관으로 지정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도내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 의심 가축이 발생했을 때 농림축산검역본부를 방문하지 않고도 확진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라남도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대한 자체 진단이 가능해짐에 따라서 한층 신속한 초동 방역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올해 일 학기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광주에 거주하고 광주 소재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로 이천십칠 년도부터 올해 일 학기 사이에 한국장학재단에서 대출한 학자금의 육 개월분 이자입니다. 신청은 다음 달 칠 일까지고 광주시는 지난해 이 학기에 천사백사십칠 명에게 구천삼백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순천시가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웃을 지키고 작은 나눔을 실천한 우리 동네 숨은 영웅 찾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